자, 안녕.
응.
그 뭐지?
아이고, 잠시만. 아! 나 꼼수 뿔라 했다가.
<laughs>
이거 봐봐. 이거 설정 들어가갖고.
아니야, 그냥 이거 둘 다 맞아.
아니, 왜 이렇게 화면에 이렇게 해갖고, 뭐야? 아, 나 속았노. 아니, 야, 근데 왜 하필 체크포인트 있는 거야? 나 체크포인트 안 밟아.
야, 이거 피 달는 거 밟으면은.
어?
야야, 나 살려. 어? 너만 살 셈이야?
아니, 나 소, 습관으로 체크포인트 계속 밟네? <laughs>
했지. 내가 왜 밟았지? 아니, 나 밟은 줄 알고 제대로 밟았는데.
아! 아!
아니, 나 습관적이게 계속 눌러.
으! 야, 근데 타워가 왜 이렇게 커?
털이 크다고?
야, 아니, 별이야, 타워가 왜 이렇게 커?
야, 좀 기다려. 너도 영상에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아, 괜찮아. 나 안 올라가도 돼.
그럼 네 목소리만 올라가면 돼?
응, 괜찮아.
야, 거, 걸음걸이 어떻게 하는 거임?
그거 팔십 로벅에 샀지.
야, 네 사다리를 왜 이렇게 다. 키우.
근데 미안한데 이게 좋은 거야. 나 체크포인트 밟기는 싫은데, 그 백 퍼센트까지 채워야 되잖아. 야, 그거 어디서 남?
<laughs>
뭐야?
나 바보였나봐.
나도. 야, 우리 바보들 아니야?
와! 나 왜 그래? 와!
나 갑들아! 아, 까까!
<laughs>
야, 우리 누가 보면 현질러인 줄 알겠어.
그렇긴 해.
나는 맞긴 맞지만, 나는 맞긴, 나는 맞, 나는 맞긴 맞지만,
와, 와, 와!
우와, 따, 따, 뚜, 따, 뚜, 따, 뚜, 응애, 미안해, 미안해.
와! 우와, 우와, 우와.
<sighs> 내가 먼저 간다.
야, 네 환생재료 뭐야?
무슨 나 한색 없어.
브렐로.
아. 내가 저번에도 몇 번이나 말하는 거야.
호랑이?
봄봄이라고.
보모미니 구진이?
응.
아차, 떨어졌어. 야, 좀 기다려. 야, 누가 보면 우리 현질난 줄.
응?
우리 누가 보면 현질난 줄 알겠다.
야, 그거 내가 말했잖아.
응.
그거 내가 말했잖아.
<laughs>
그거 내가 말했잖아.
야, 오늘 우리 노래 부를 때 트랄랄랄
떨어졌죠?
안 떨어졌는데.
뭐지? 너 순간이동해. 뭐야, 너 순간이동했어.
사랑아.
하.
사랑아, 안녕. 나는 별이야. <laughs>
응, 별이 아니면 뷰.
귤이? 귤이? <laughs> 야, 나 귤.
야, 나 옛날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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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이야.
아, 왜, 왜?
야, 별이야. 나 옛날에 별명이 모찌였거든?
응.
근데 애들이 진짜 모찌 같대. 그래갖고 너한테 물어보는 건데 별명 어때? 야, 그리고 별이
왜, 뭐?
댓글 풀어놔라.
어떠,
여러분들한테 모찌라는 별명 어떠냐고 물어보게 좀.
야, 어떻게 풀어?
아니, 너 저번에 뭐 어떤 영상 풀어놨던, 풀어놨던데? 그리고 이제 시청자랑 이제 같이 그 이야기하던데? 그럼 그건 뭔데?
그거 시청, 그거 시청자 아니야.
그럼 그건 뭔데? 그건 뭐야?
아, 그 팔팔?
야, 너 어디냐 대체?
아가씨, 팔팔이에요?
어?
쌤이 너한테, 아가씨, 이거 받으세요.
야, 너 대, 야, 너 도대체 어디냐, 진짜?
나 꼼수 써갖고 좀 너보다 앞에 있지.
야, 꼼수 어떻게 썼냐?
아, 그거?
응.
맨 처음에 어디 위로 올라가, 가갖고,
응.
또, 그 다음 점프해서 올라갔는데 왜?
야, 꼼수 쓰면 안 되지.
아니, 너가 꿈 쓰지, 쓰지 말라는 말은 없었죠.
징그러운데 그만해. 징그러.
<laughs> 지금.
야, 그럼 우리, 야, 우리 이제 대결 좀 하자.
시디어.
아, 왜? 네가 어차피 제일 많이 앞에 있잖아.
그럼 나 무지개 카페 쏴버릴 거야. 으아!
너 살아서?
휴.
어차, 어차피 사든 말든 상관없, 상관없어. 그냥 로봇도 없잖아. 너 부기장, 너 부기장이어서 로봇, 로봇 없잖아.
나 있어. 여기다 부계, 부계정에다가 옮겨놓으면 되는데.
어떻게 옮기냐? <laughs>
비밀. 니 떨어졌니?
와, 떨어졌어. 조금만 기다려주면 안 돼?
알겠슈?
나 조금, 나 조금만 기다려줘. 조금만. 조금만! 나 조금만 기다려줘.
응.
아! 야, 너 근데 진짜 어딨어? 나 이제 나 떨어져.
아니, 나 위에 있어, 너보다.
야, 진짜, 야, 내가 조금만 기다려달라 했지? 너 가고, 가고 있는 거 아니지?
응.
야, 근데 솔직히 말하잖아?
응, 안 가고 있어.
나 위에 보여. 위에 보면 너 보여. 가고 있는데?
<laughs> 아,
응, 기다려달라고. 나 진짜 기다려달라고.
알겠슈.
진짜 안 기다리기만 해봐. 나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데 위에서 너가 빼꼼씩 보여. 보인다 했다, 내가.
응?
야, 내가 보인다 했다.
나도 니 보여.
기다려봐.
<laughs> 꿀잼이다, 꼼수.
어, 나, 야, 나도 펌프 썼어.
야, 나, 나의 역대급 꼼수.
미안한데 나도 썼는데?
알아. 하늘이 날아올라. <laughs>
야, 근데, 아! 번호. 야, 나 떨어졌어. 체크포인트 안 했는데.
아니, 그니까 가끔씩 해놔, 아줌마.
아니, 나 진짜 조금만 기다려줘. 딱! 그 뭐냐, 딱!
뭐.
그 사십 초.
사십 초 일. 아니, 잠깐만. 이것만 하고 이거 어려워.
뭔데?
왜?
미안한데, 나 너 보인다.
꼼수 쓰고 싶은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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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사랑아, 나 왜 그러지?
잠시만.
아, 목 아파.
야, 사십 초 빨리 기다려줘.
빨리 좀 기다려줘.
응, 사십 초 빨리 기다려줘. 빨리 사십 초 기다려줘.
아니, 네가 나보다 위에 있잖아, 이.
네, 야, 나 사실 꼼수 겁나 많이 썼어. 그냥 내가 너를 이길 수 있을까? 나, 야, 근데, 야, 근데 별이야.
응?
야, 별이야, 근데, 나 삼십 분 이미 다 썼는데? 아! <laughs>
마미한테 더 늘려달라고 해.
아, 꼼수 쓰기만, 쓰기만 해봐. 꼼수 쓰기만 해봐.
니도 썼잖아.
아, 그렇긴 하지. 어, 여기까지 안 갔어.
<laughs>
그 대신 내가 더 아프다. 근데 내가 더 아프죠?
아니, 와도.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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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아니, 안 산다니까.
야, 너 뭐야? 어, 별이 나빠. 어, 미안해.
어떠냐, 나의 꼼수 실력.
이상해.
<laughs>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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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별이야, 나 너보다 위에 있는데? 야, 너 엄청난 꼼수를 썼지. 야, 별이야, 나 너보다 위에 있다? 나 벌써 한 단계 거의 다 깼어.
난 이미 깼는데.
거짓말.
그럼 너가 이거 영상 올라가면 한번 봐봐.
아, 아, 망했네.
오, 꼼수 쓰기 쓰기.
오케이, 꼼수 쓰는 거 다 봤어. 나도 그렇게 써야지, 거기서?
아, 목 뻐근뻐근.
야, 근데 별이야, 우리가 갑자기 왜 그, 그 뭐냐, 대결하고 있냐?
<laughs> 너가 대결, 너가 대결하자 했다, 했잖아.
지금? 내가 언제?
응? 이거 녹음 다 돼 있을 거야.
나 그런 헛소리나, 나 안 했어.
야, 별이야, 뒤에 봐봐. 나 꼼수 써갖고 좋다.
아, 나, 아, 나 진짜 지금 뒤에 못 봐요, 아줌마. 아니, 아저씨.
야, 별이야, 앞에 나 있쥬? 나 앞에 있쥬?
아니, 이거 구매 안 한다니까.
하, 하, 하. 내가 너 앞에 있쥬? 내가 꼼수 썼쥬? 아, 랄랄랄랄랄라. 이제 백 퍼센트 되면 그 이제 거기서 영상 마무리하자.
아니, 너무 길게 찍었어, 지금.
아니, 그니까 지금 지금은 안 찍고. 야, 별이야. 아니, 야, 도
지금 찍고 있다고.
지금 찍, 찍 뭐?
찍고 있다고.
찐하고 있다고?
찍고 있어. 촬영 중이야.
너, 너 찐, 촬영?
촬영!
촬영이가 누구야?
촬영. 찍고 있다고. 촬영 중이라고.
아, 어? 너무 좋아? <laughs>
아니, 왜 저래?
맛있겠다. 맛있겠다. 동전 겁나 많다. 내가 다 먹을 거야. 동전 내가 다 먹고 있, 나 동전 다 먹었어. 나 동전 다 먹고 있, 다 먹고 있어, 지금.
여러분들 그럼 빠이빠이. 슈퍼맨! 별봐.
봐봐.
오늘은 영상이 끝. 사요나라고 끝내자.
그래.
야, 나 별이라고 할 뻔.
<laughs> 시작.
시작. 사요나라 보그노 베이비. 와!
야, 야, 별이야, 우리 저 끝까지 살만 한번 해.
야, 중간중간에 계속 걸리는데?
이건 짜증나. 야, 같이 가, 살만하고 같이 해야지.
똥.
중간중간에 내가 못 먹는 동전들도 먹어주고. 야, 우리 동시에 가고 있어.
마지막 사요나라가 아니네.
야, 같이 가자고. 아빠.
야, 이제 진짜 마지막 사요나라인가?
응, 아니야.
아니야, 진짜 마지막 사요나라야.
아, 마블걸? 우리가 이렇게 많이 올라온, 이렇게 우리가 많이 올라온 걸 이렇게 하지. 봐봐, 아니라 했지?
이제 진짜 마지막 사요나라야.
나 잠시만, 나 동전 하나만 먹고 그래야? 음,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